여러분 안녕하세요. 슝슝입니다. 오늘은 투자를 통해서 돈을 벌 때 어떤 때에 투자를 해야 돈을 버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투자를 통해 돈을 벌 때에는 여러분은 언제 돈을 번다고 생각하시나요? 내가 가진 투자 상품을 높은 가격에 팔 때 돈을 번다고 생각하시나요? 대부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하지만 반은 맞고 반은 틀린 말입니다. 진짜 올바르고 성공한 투자는 살 때부터 돈을 벌고 시작하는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살 때부터 돈을 번다고? 이게 무슨 소리야? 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일반적인 생각으로는 이해가 안 가시겠지만 이 영상을 보고 나면 조금은 이해가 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투자 상품을 팔아야 수익을 확정짓는 것은 맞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건 진짜 올바른 투자는 살 때부터 돈을 번다는 것인데요. 그 방법은 해당 상품의 가치보다 싸게 사는 것입니다. 무슨 이렇게 당연한 말을 하냐고 하실 수 있는데요. 결국 투자라는 것이 싼 가격에 사서 비싸게 파는 것이죠. 우리가 투자를 통해 돈을 벌려면 내가 산 가격보다 비싸게 팔아서 차익을 남기는 것이 투자입니다. 그렇다면 돈을 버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예시를 들고 왔습니다. 첫 번째, 싸게 사서 정가에 판다. 두 번째, 싸게 사서 비싸게 판다. 세 번째, 정가에 사서 정가에 판다. 네 번째, 정가에 사서 비싸게 판다. 다섯 번째, 비싸게 사서 비싸게 판다. 첫 번째에서 다섯 번째 중에 여러분은 어떤 방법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아무래도 가장 좋은 방법은 2번이겠죠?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것이 가장 성공적인 투자이고 차익이 가장 많이 남는 투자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의 핵심은 이렇습니다. 결국 투자의 시작은 투자 상품을 고르고 사는 것입니다. 나는 물론이고 시장과 여러 사람들이 보았을 때에도 투자 상품을 싸게 사면 안전 마진이라는 것을 확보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적어도 잃을 확률이 없겠죠. 상품 가치, 즉 시세보다 싸게 샀다면 적어도 잃을 확률은 정말 극히 낮을 것이고, 시세대로만 판다고 해도 우린 시세보다 싸게 샀기 때문에 큰 차익을 얻지 못해도 투자 관점에서 보았을 때 차익을 남기고 훌륭한 투자로 마무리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반대로 정가에 사거나 혹은 비싸게 샀다면 우린 그 투자 상품이 제발 오르기를 기대하고 있어야겠죠. 오르지 않으면 그 투자는 실패하기 마련이기 때문이에요.
여기서 중요한 건 투자 상품을 살 때는 많은 투자 상품 중에서 오롯이 내가 그 중에 싸고 완벽한 미래 가치가 있는 것을 고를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자기 자신의 선택이 가능한 것이죠. 그러나 투자 상품이 오르길 바라는 것은 내 손을 이미 떠난 일이고 시장에 맡겨서 기도하는 것밖에 방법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가장 올바른 투자를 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은 시세보다 싸게 사는 것입니다. 결국 싸게 사는 그 순간부터 그 투자는 이미 성공적인 투자고 차익이 남는 투자입니다. 시작부터 성공한 투자인 셈이죠. 조금은 이해가 되셨을까요? 투자 상품은 정말 많고 그 기회가 영원히 떠나고 안 올 것 같지만서도 항상 투자의 기회는 또 오고 좋은 기회는 우리 앞에 놓여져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눈을 키워야 됩니다. 조급하지 않고 내가 살 때부터 차익을 얻고 시작하는 투자를 여러분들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조금이나마 여러분에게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성공적인 투자를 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